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립니다. 그리고 뭐 필요한 거는 거의 다 올렸는데 지금은 하는 건 거의 복습이겠죠. 그리고 이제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전에 제가 이거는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제 채널에서 여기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 검색해서 검색하셔 보시서 보시면 돼요. 아이고 후후. 타임? 아니지. 타임 라. 만약 타임라인에서 궁금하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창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타임라인에 관계된 것만 쭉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나 알려드리는 거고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퍼스자를 제가 한 것 같은데 좀 옛날에 만든 거라 다시 한번 좀 약간 세부 묘사로, 세부 묘사가 아니라 <laughs> 버벅대네요. 오래간만에 했더니 좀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레이아웃 뜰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레이아웃이나 메카 할 때는 좀 그렇죠. 예, 파스가 여러 가지로 들어가니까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영상이 밋밋하니까 하나 전에 작업했던 거 올려놓은 거예요. 중요한 거 아니고요. 끄고, 자, 컨트롤 N을 눌러서 애니메이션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연출 프레임 작화 사이즈 안 해요. 작게 그리면 좋으니까. 헐헐. 아, 프레임 레이트가 16으로 되어 있네요. 프레임 레이트가 16으로 되어 있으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늦습니다. 재생했을 때 frame rate, timeline, frame rate 변경, 이걸 24로 바꾸도록 하죠. 자, 그냥 자, 파스자. 여기 보시면 요 도구 모음, 요 아마 왼쪽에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전 이걸 오른쪽으로 바꿨거든요. 왜냐면 오른손을 많이 쓰니까 오른쪽으로 바꿨습니다. 어랍쇼? 예. 두 줄. 여기 보시면 도구 툴박스가 보이죠? 길게 해서 저 많이 쓰는 걸 많이 주로 쓰는 게 여기 다, 그러니까 웬만한 도구는 여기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여기서 파스자는 요 자 모양 있잖아요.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보조 도구 자가 뜹니다. 여기 중에서 파스자가 여기 있는데요. 뭐 개념은 아실 거예요. 근데 좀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뭐 대충 이런데 건물이 빌딩 도시 배경 그릴 때 참 도움이 많이 되죠. 이런 경우 아이 레벨이 한 이 정도에 있다 치고, 잠깐 다시 기왕이면은 이쁘게 곡선자로 긋죠. 살짝만 주게. 그리고 아이 레벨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데, 파스가 이 곡선 파스는 따로 이제 자의 곡선자라고 곡선자 활용해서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좀 제가 써봤는데 좀 잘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안 되더라고요. 자, 여하튼 이런 식으로 파스가 있습니다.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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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대충. 자, 요런 경우는 솔직히 아이 레벨이 요 좀 아래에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무시하고 건물은 3점 소실로 갈 거예요. 건물은 한 이 정도로 이렇게 서 있다 쳤을 때 우리가 대충 여기 맞춰 가지고 건물들을 그리잖아요. 요쪽으로 가고 요쪽으로 가고 3점 소실, 요런 식으로 이제 소실점이 들어가는 도시를 그린다 이겁니다. 이 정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높고, 예, 좀 아이 레벨 위에 있는 것도 있는 게 보기가 좋죠. 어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쳐요. 자, 그러면 자를 열겠습니다. 자에서 파스자를 선택하시면 메뉴가 이렇게 두 개가 생기거든요. 편집 레이어의 작성이 있고, 잠깐만요. 1번 맞지? 소실점 삭제. 예. 소실점 삭제는 말 그대로 여기 요 세모를 누르시면 보조 메뉴가 나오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번씩 해보세요. 이거 말 그대로예요. 한글판은. 소실점 추가를 기본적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배경을 그리실 때는 보통 벡터 레이어가 편하죠. 제가 보통이란 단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자, 이런 배경 작업할 때나 이럴 때는 벡터 레이어가 우리한테는 시간 절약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폴더를 작성하여 우클릭 폴더를 작성하여 레이어 삽입을 눌러주시고 벡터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놓죠. 그리고 얘는 이제 뭐 어차피 러프니까 저 선색, 저 유색 레이어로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 통으로. 그러면 편하죠, 훨씬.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레이어 컬러는 바꿀 수가 있어요. 원하는 레이어로. 핑크 핑크 핑크로 가보죠. 아, 너무 촐랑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스자를 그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대충 느낌으로 잡은 가이드가 있잖아요. 요걸 기준으로 잡아보죠. 그럼 아이 레벨이 좀 위잖아요. 이럴 때는 컨트롤 키를 잡으시면 얘네들이 조정이 돼요. 근데 지금 이게 멀리 가 있잖아요. 네, 축소시키면 되고, 이거보다 더 멀리 갔을 때가 있어요. 이 소실점이. 그럴 때는 탭키를 누르시면 넓어지거든요. 탭키, 탭.
탭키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겠네요. 키보드 좌측 그 숫자 키인데 바로 밑에 아이고, 이거 ESC 누른 거예요. 아이고, 또 ESC 눌러야겠네. 예. 아이고, 파스자가 들어가 있네요. 예. 아이고, 왜 이럴? 컨트롤 E. 탭이라는 지금 벡터 레이어에서 컴퓨터가 버벅대요. 지금 녹음도 하고 그래가지고. 탭 요렇게 써 있는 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양쪽 화살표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키보드가 있어요. 이게 탭키예요. 요즘에 이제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좀 보고 계셔가지고 좀 부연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라인을 선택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점이나 포인트가 생겨요. 이게 이제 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끝에 가셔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요 센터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요 그대로 이동이 돼요. 그리고 요거를 누르시면 이 파스 라인이 하나둘씩 따로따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이동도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건 안 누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될 때 컨트롤 Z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는 i레벨을 기준으로 움직일 거니까 요거를 누르고 요거 전체를 눌러줄 거예요. i레벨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2점 소실이에요. 2점 소실. 다시 파스자를 누르고 요걸 기준으로 얼추 잡아가는데, 여기에는 이제 마그네틱이라 그래서 자석 느낌이 있거든요. 아마 해보시면 알 거예요. 살짝 딱 들러붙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2점 소실 됐고 3점 소실을 한번 만들어 보죠. 이 건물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이러시면 3점 소실이 나옵니다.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그럴 때 탭키를 눌러주시면은 나올 때가 있죠. 아니면 이렇게 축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3점 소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가끔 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다 보면 가이드가 많은데, 여기서 이제 더 설명을 드리자면 말 그대로 소실점 삭제는 이거를 누르시면은 삭제가 돼요. 그리고 가이드 추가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가이드들이 생겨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방향으로 그으시면 돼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파스가 3점 소실이면 선이 지 맘대로 갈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가이드자가 있으면은 가이드를 해놓으면 요 라인대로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가끔 필요해요. 그리고 가이드 삭제 마찬가지고요. 무한원으로 하기는 뭘까요? 저도 안 해봤거든요.
쓸 일이 없는 건 저도 안 써요. <laughs> 아, 바뀌네요. 잠깐만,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완전 평행선으로 바뀌네요. 어쨌든 쓸 일은 없겠습니다. 전 쓸 일 없는 거 잘 안 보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 투시도 편집 레이어의 작성, 이거는 뭐냐면, 지금 요 파스자 된데 이렇게 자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잡고 누르시고 drag and drop 하시면 다른 레이어로 이동이 돼요. 얘는 그리고 이거 복사가 되나 모르겠네. 안 되네요. 복사는 안 되는데 이동은 됩니다. 여기서 작업하다 막 바꾸게 되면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서 움직여도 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 숫자 2를 누르면 자기능이 스톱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2 요거 누르시면 자기능이 정지가 돼요. 그래서 프리 드로잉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해지는 마찬가지로 컨트롤 숫자 2를 누르시면 파스자대로 움직여줍니다. 안 그려지죠? 파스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게 이거 편집 레이어의 작성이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폴더 있잖아요. 이 폴더에만 관계되어 있어요. 얘가 위로 올라갔네요. 예. 요 1번 셀 있잖아요. 요것만 관계되어 있고, 만약에 여기서 두 번째 애니메이션 셀을 만들잖아요. 아, 이게 지금 요 안으로 안 들어갔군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예, 지금 1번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애니메이션 셀을 만들잖아요. 여기는 지금 요런 특수 효과? 자나, 아니면 이미지 파일 같은 거 있잖아요. 어떤 걸로 해야 되나? 아, 요걸로 가면 안 되고, 예, 이거 하자. 자, 요거, 요렇게 이미지 파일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여기서 이걸 제가 없앨게요. 여기서 신규 애니메이션 셀을 누르시면 똑같이 복사가 됩니다. 이미지 파일. 요게 이미지예요. 이거를 수정이나 이런 거 안 되고 확대 축소나 회전은 되는데 원본 손상은 안 되는 좀 훌륭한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간단하게 우클릭해서 raster화를 시키면은 이제 고치기도 하고 여기 위에 그릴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처럼 이게 raster가 안 된 경우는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감 보실 때 좋아요. 작감지 같은 거 따로 나눠주잖아요. 그럴 때 노랑색 종이를 이렇게 깔아놔도 됩니다. 하는 김에 보여드릴게요.
이건 예전에 이랬었던 그건데, 자, 템플릿을 만들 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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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이고, 네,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는 날려놓고, 이것도 날려놓고, 자, 이런 식으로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뭐 장소에 맞춰서 그냥 눌러요. 그렇게 들어가요. 요거는 이미지는 변하질 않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파스자 하면서 너무 산으로 갔네요. 헐, 허허. 자, 어쨌든 자, 여기서 요건 파스자 지울게요. 요거 자 삭제할게요. 요거 찍고 우클릭 하시면 메뉴 따로 생겨요. 이렇게 자 찍고 우클릭 하시면 이 자에 대한 서브 메뉴가 또 생깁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죠. 예. 편집 레이어의 작성, 요거를 빼고, 이런 경우는 여기서는 여기 요 자에서, 요 레이어에서만 ESC 누르면 지워집니다. 이 레이어에서만 파스가 먹히고 얘로 가면, 얘만 가도 안 먹혀요. 근데 요 다음 칸으로 가도 파스자 안 먹힙니다. 하지만 만약에 파스자를 만들 때 여기서 파스자를 하나 그릴게요. 편집 레이어 작성을 끄고 여기서 파스자를 만들면 밑에 생깁니다. 밑에나 아니면 위에도 상관없고요. 요게 생기면은 이 파스자는 씬 전체에 영향을 줘요. 이 씬 전체에 영향을 줘요. 파스 자체를. 뭐 소실점으로 움직이는 건물 애니메이션 시킬 때나 이런 경우는 뭐 상관이 없는데, 셀 작업하려게 되면 좀 복잡해지죠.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파스자를 할 때는 편집 레이어 작성에 체크를 해놓고 상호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이드자를 많이 쓰기도 하는데, 가이드자 많이 써요. 예, 중요한 부분, 굵직굵직한 거는 가이드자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단축키 O를 누르시면 오브젝트 창이 열려요. 그러면 자가 있는 데서는 요 grid라는 게 생깁니다. 보여드릴게요. 확대해서 파스저로 이렇게 한 면, 이건 3면이죠. 이거든 이렇게 보여주고, 지금 이렇게 보여줍니다. 잠깐만, 이거는 일단 끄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작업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거 이렇게 선택하는 것도 있고요. 이거 뭐야?
아, 자를 눌러야죠. 자에서 요거 누르고 O 누르면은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오브젝트에서 필요 없고, 축소 회전, 회전? 아니 뭐 신규 선택, 퍼스자 오브젝트, 뭘 잘못 눌렀나 본데? 브러쉬가 왜 나오지? 오브젝트, 그죠? 다시 뒤로 갈게요. 예. 여기서 O를 누르고, 아, 이 자, 깜짝이야. <laughs> 이걸 눌러야 이게 생겨요. 한 번 누르면 한 면이 생기고, 요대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그리드 크기, 폭도 조정되고요. 지금 이게 3점 소실이니까 두 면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 하나하나 끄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얘는 어디로 생겼나? 밑으로 가 있네요. 밑으로. 예. 하여튼 이거 좀 활용도가 있을 겁니다. 아이레벨 고정시켜 놓고 봐도 되고. 아, 소실점을 기준으로 패스 라인 이렇게 그어주는 거예요. 예. 요거 좀, 저 뭐야, 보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건물 그리는 걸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직선 건물은 가이드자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가지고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요걸 기준으로 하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아이고, 벡터 지우개를 쓰면 이럴 때 편하죠. 이런 식으로 날리면 좋으니까. 그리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뭐 건물, 아, 그냥 이거 하기 전에는 막 도시 나오면 막 스트레스 받았는데 좀 그리기는 싫은데 그래도 그 전보다 훨씬 낫죠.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은 금방 끝나니까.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그려주고요.
요렇게 가이드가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다른 파스로 안 먹어요, 얘네들이. 이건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짠짠짠짠 짠짠 뭐 이렇게 그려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까이 거 뭐 대충 뭐 쭉쭉쭉쭉쭉쭉 쫙쫙쫙 쫙쫙쫙쫙 쫙쫙쫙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이거 파스는 뭐 끝장이죠 이게. 뭐라? 아, 여기 4점 소실 들어가야 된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거, 파스자에서 이렇게 가는데 가끔 이렇게 안 그을 때 있잖아요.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Shift 키를 누르세요. Shift 키를 누르시면 직선 아무데나 먹을 수 있습니다. Shift 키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Shift 키 누르시면. 네, 계속 눌러. 하나 파스자 그어줄 걸 그랬네요. 이미 늦었어요. 귀찮아요. 그 다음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뭐 만약에 원형 건물을 그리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면 원형을 하게 되면, 자, 타원자를 꺼내 가지고 딱 해놓고, 자, 잠깐만. 딱 해놓고 돌리는 게 안 되죠, 여기서. 예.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컨트롤 E를 눌러주시면은 해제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 똑같네. 자, 이렇게 해놓고 선택 툴로 해가지고 움직여서 돌려주고, 뭐 돔을 만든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이 자 기능을 쓰시면 다시 컨트롤 E를 키면은 자가 켜지고요. 이렇게, 아이고, 지금 컴퓨터가 녹화하고 있어가지고 녹화와 더불어 벡터 레이어를 쓰니까 상당히 버벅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이 원을 했을 때도 이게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아요. 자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돔도 그릴 수 있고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건 퍼스자를 쓸 때 이 지정된 각 외에 직선을 긋고 싶을 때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그리고 모든 자는 클립 스튜디오에서, 버벅된다. 여기서 갈게요. 여기서 우클릭하고 자삭제 누르셔도 돼요. 클립에서의 모든 자는 컨트롤 플러스 E 누르시면 해지가 돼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보시면 특수자의 스냅, 그리드의 스냅이잖아요. 이 특수자의 스냅이 꺼져 있죠. 컨트롤 E를 누르시면 켜집니다. 요것도 이제 그 버튼이에요. 컨트롤 E, 컨트롤 1. 요게 요거예요. 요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재밌어서 알려드리려고 한 겁니다. 아까 전에 그 오브젝트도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다시 일단 간단한 이런 뭐 일점 소실 같은 경우 O키 누르면은 여기서 자를 누르고 요 그리드 생기잖아요. 그리드. 어랍쇼? 예, 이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일점 소실에서. 이것도 좀 재밌죠? 여기에다가 아니지. 여기다 그래야죠. 여기다. 예, 여기다가 특수자의 스냅 끄고 뭐 사람 이렇게 그려 넣어도 어우, 자석으로는 안 그려지네요. 예. 컴퓨터가 버벅대요. 아이고. 오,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특수자 그리드의 스냅을 꺼야 되는군요. <laughs> 그리드. <laughs> 예, 저 그리드의 스냅도 꺼야 되네요. 그리드의 스냅도. 요게 그리드를 켰기 때문에 이게 그리드에 들어가네요. 그리드에. 그래서 뭐 여러모로 공부할 때 공부할 때, 일할 때나 이거저거 상황 판단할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에 대한 거는 더 필요한 게 있을까요? 퍼스자? 제가 하면서 애먹었던 게 있나 또? 뭐가 또 빠졌을까요? 지금 당장 뭐 떠오르는 건 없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대충 이렇게 그렸다 치고요. 그림자 같은 거 칠할 때 컨트롤 E를 눌러서 그리드 기능 꺼주고요. 저는 이제 색연필 가지고 뭐 이런 회색통 가지고 이렇게 싹 뭉개줍니다. 싹 뭉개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이러면은 살짝 그런 느낌 나고, 그리고 컴퓨터 사양이 낮으신 분은 그냥 restore 하시면 돼요. 우클릭해서 restore 하시잖아요. 이걸 일단 삭제할게요. 무거우니까. 그러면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좀 restore 시키면은 훨씬 가볍게 움직여요.
참고로 해주시면 돼요. 이거 벡터 레이어를 쓰면 상당히 무거워지거든요, 컴퓨터가. 제 것도 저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좀 하이엔드급은 아니래도 좀 고급, 좀 뭐 성능 딸리는 컴이 아닌데 딸립니다, 벡터 레이어 쓰면. 그렇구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 모르는 데 있으면은 그 영상 제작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할 게 거의 다 해가지고 좀 그래서 지금 예전에 녹화했던 게 소리가 잘 안 들려서 다시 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끝.